럭셔리한 칵테일 바에서 바텐더가 뿌려야 할 것 같은 그런 향인데 커피의 따뜻한 향을 찾는 분들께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베이스의 과일 섞인 칵테일 향을 찾는 분들께 추천드릴게요. 샌드 데저트 앤 선셋이 마치 갓 딴 탄산 가득한 콜라라면 앤젤스 쉐어는 김 빠진 콜라 같은 느낌?
안녕하세요. 파편크리에이터 첼시입니다. 오늘은 킬리안 앤젤스쉐어를 주제로 가져왔어요. 향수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텐데요. 킬리안의 앤젤스쉐어 향수는 브랜드의 리커스 컬렉션의 일부로 출시된 고급 niche 향수예요. 이 향수는 파리 기반의 럭셔리 향수 브랜드 킬리안의 창립자 킬리안 헤네시가 자신의 헤네시 코냑 가문을 잇는 8대 후계자로서의 유산과 그가 선호하는 향기의 세계를 담아낸 향수라고 해요. 앤젤스 쉐어는 주로 위스키와 관련된 테마를 중심으로 제작되었고 그 이름은 위스키나 다른 증류주가 숙성될 때 증류소에서 증발하는 향을 일컫는 용어에서 유래하였다고 해요. 이 향수와 비슷한 느낌을 가지고 있는 향수 3종을 픽해서 어떤 미묘한 차이가 있는지 또 누구에게 추천하는지를 소개해드릴게요. 우선 메인인 킬리안 앤젤스 쉐어의 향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 향수는 고급스럽고 따뜻한 술의 향을 기반으로 깊이 있고 세련된 향기를 가지고 있는데 노트는 다음과 같고요. 꼬냑의 깊고 스모키한 향으로 시작해서 오크와 시나몬으로 따뜻하고 스파이시한 중간 노트를 거쳐서 sandalwood, praline, 바닐라로 부드럽고 달콤하게 마무리가 돼요. 향을 표현하자면 마치 달달한 술 한 잔 마시는 느낌인데 거기에 시나몬이 들어간 칵테일 향이 섞여서 정말 매력적이에요. 뭔가 럭셔리한 칵테일 바에서 바텐더가 뿌려야 할 것 같은 그런 향인데 고급스럽고 따뜻하면서도 달콤한 느낌이 굉장히 가득해요. 킬리안 앤젤스 쉐어와 비슷한 느낌을 가진 첫 번째 향수로는 라타파의 캄라카와예요. 캄라카와는 제 이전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요. 처음 뿌리면 바닐라의 부들달콤한 향이 코를 감싸는데 커피 향이 깊이 있는 고소한 느낌이 더해지고 시간이 지나면서 달달함은 그대로 유지되면서 약간 스파이시한 노트가 올라와서 포근하면서도 아주 살짝 묵직한 무드를 만드는 향이라고 설명을 했는데요. 이 킬리안 앤젤스 쉐어와 비교를 해보자면 우선 이 보틀 디자인부터 굉장히 비슷한데요. 둘 다 고급스러운 향을 기반으로 하는 게 큰 공통점인 것 같아요. 차이점으로는 앤젤스 쉐어는 고급스럽고 깊으면서도 차분한 고급진 술향이 특징인 반면 캄라카와는 은은한 커피향이 강조돼서 향수의 전반적인 밸런스를 잡아주고 생동감을 불어넣어주는 것 같아요. 같이 번갈아 맡아보면 확실히 조금 다르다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 앤젤스 쉐어보다 조금 더 달콤하면서도 커피의 따뜻한 향을 찾는 분들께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번째는 라타파의 캄라예요. 캄라카와가 아니고 그냥 캄라입니다. 라타파의 캄라 향수는 달콤하고 우디한 향이 특징이에요. 이 향수는 라타파의 다른 향수들과 마찬가지로 고급스러우면서도 접근하기 쉬운 가격대의 고품질의 향을 제공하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우선 노트들부터 살펴볼게요. 시나몬과 베르가못, 대추야자, 그리고 바닐라가 들어가 있어서 새콤달콤한 시트러스 향이 첫 번째로 느껴지고 그 뒤에 달달함이 따라와요.
캄라는 신기한 게 처음에 뿌릴 때는 환한 시트러스 향이 느껴지는데 빠르게 그 향이 빠지고 묵직한 술향이 점점 강조가 돼요. 술의 향을 직접적으로 강조하진 않지만 우디하고 스파이시한 노트 때문에 술과 비슷한 느낌이 주는 것 같아요. 처음에 캄라와 앤젤스 쉐어를 뿌렸을 때 확실히 다름을 느꼈지만 한 5분 뒤에는 거의 향이 비슷해져서 저로서는 구별을 잘 못하겠더라고요. 하지만 확실히 캄라가 좀 더 쨍한 향이 있는 것 같아요. 앤젤스 쉐어에 달달한 오렌지 시럽 한 방울 탄 느낌? 확실히 꼬냑향 그 자체인 앤젤스 쉐어에 비해서 조금 더 경쾌하고 밝은 느낌이 있어서 꼬냑 베이스에 과일 섞인 칵테일 향을 찾는 분들께 추천드릴게요. 마지막으로 자라의 샌드 데저트 앳 선셋이에요. 향수는 앤젤스 쉐어와 조향사가 같아요. 아무래도 같은 사람이 만든 향수다 보니까 비슷하지 않을 수가 없겠다는 기대감이 있었어요. 우선 노트들부터 살펴볼게요. 이 향수는 상쾌한 오렌지와 인센스 향의 첫 향을 시작으로 시나몬과 초콜릿의 따뜻하고 달콤한 향으로 이어지고 고급스러운 아이리스와 우디한 시더 향이 결합돼서 편안하고 안정적으로 마무리가 돼요. 다시 앤젤스 쉐어와 비교를 해볼게요. 비유를 하자면 샌드 데저트 앤 선셋이 마치 갓 딴 탄산 가득한 콜라라면 앤젤스 쉐어는 김 빠진 콜라 같은 느낌? 왜 그렇게 비유했냐면 묵직의 정도가 굉장히 달라요. 샌드 데저트 앤 선셋은 마치 이산화탄소, 탄산이 너무 강한 나머지 가벼운 술 향만 맡아지는 한편 앤젤스 쉐어는 그런 탄산이 모두 빠져버려서 찐 원액의 향이 묵직하게 남는 느낌이에요. 와인으로 비유하자면 같은 와인이지만 앤젤스 쉐어에 비해 한 10년 정도 덜 숙성된 와인 같은 느낌이에요. 향은 정말 비슷해요. 술 느낌의 향수를 원하지만 앤젤스 쉐어 같은 묵직한 술향은 조금 부담스럽다 싶으신 분들은 이 자라의 샌드 데저트 앤 선셋 강추드립니다. 지금까지 앤젤스 쉐어와 그와 비슷한 향수 3종을 살펴봤는데요. 모두 저희 첼시마켓을 통해 구매하실 수 있으니 저희 웹사이트에 많이 많이 방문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잊지 말아주시고 그럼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